대장암은 우리 몸에서 소화 기능의 가장 마지막을 담당하는 대장에 생기는 암인데요. 대장의 안쪽 벽은 점막층, 점막하층, 근층, 장막층의 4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장암은 일반적으로 가장 안쪽에 있는 점막층에서 작은 선종의 형태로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작은 선종으로 시작해 더 큰 선종이 되고 암으로 진행하면 멀리 떨어진 다른 장기까지 전이되기도 합니다.
대장암은 초기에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을 찾는 경우에는 병이 상당하게 진행된 경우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전에는 50세 이상의 연령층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최근에는 40세 이하의 젊은 대장암 환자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육류나 가공식품 섭취가 늘고 비만 인구가 증가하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대사증후군이 늘어나는 것도 대장암 발생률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상당히 높은 암 중에도 하나인데요. 젊은 층에서는 대장암에 대해 방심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상당하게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장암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진 않으나 약 70에서 90%가 환경적 요인, 10에서 30%가 유전적 요인으로 발생한다고 추정됩니다. 그중 유전적 요인은 가족성 선종성 용종증과 유전성 비용종증 대장암으로 나뉘는데요. 가족성 선종성 용종증은 대장 점막에 수많은 용종이 생기는 유전질환으로 종양 억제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겨 발생하고, 유전성 비용종증 대장암은 DNA 불일치 복구 관련 유전자 변이 또는 결손으로 발생합니다.
환경적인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식생활인데요. 동물성 지방이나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만을 계속해서 먹거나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 소세지나 햄, 베이컨 같은 육가공품을 즐기면 대장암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과도한 음주나 흡연, 스트레스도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50세 이상 모든 국민은 국가암검진 대상이므로 무료로 대장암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집단 선별검사로 널리 사용하는 대장암 검사법은 흔히 대변검사라고 부르는 분별잠혈검사인데요. 대장 내시경 검사에 두려움이 있는 환자들도 손쉽게 해볼 수 있는 검사로 주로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분변 잠혈 검사는 대변 내 혈액 성분을 검출하는 검사입니다. 말 그대로 위장관 내에 출혈이 있는 경우에 검사가 양성으로 나오게 됩니다.
분변 잠혈 검사는 신뢰도도 떨어지고 또 별 소용이 없다고 생각해서 중요성을 간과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실제로 분변 잠혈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나와서 대장암을 비교적 조기에 발견하는 경우도 많고, 또 연구 결과를 보면 분변 잠혈 검사를 받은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암 사망률이 낮았다는 보고도 있는 만큼 분변 잠혈 검사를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챙겨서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장암 또한 다른 암처럼 초기엔 증상이 미미한 것이 조기 발견을 어렵게 만듭니다. 미세한 변화라도 대장암 신호를 빨리 알아채는 것이 관건인 셈인데요. 대장내시경 검사는 대장암 조기 발견에 있어 현재까지 나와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대장암으로 발전될 수 있는 용종을 미리 발견하고 또 그 자리에서 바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장내시경을 받으실 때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장정결제를 복용하는 것일 텐데요. 약을 마시는 것 자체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장정결 상태가 좋아야 하는 것이 필수적이라서 최근에는 액체 복용량을 줄인 약제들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또 알약 형태로 복용할 수 있게 나온 정결제들도 있기 때문에 근처에서 의료기관에서 꼭 상담 받아보시고 적절한 방법으로 깨끗하게 장 정결을 해서 정확하게 검사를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대장암 조기 발견을 위해 대장 내시경 검사는 일반적으로 50세 이상이면 5년마다 한 번씩 정기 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개인의 유전적 특성, 생활 습관, 건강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맞춤형 검사 주기를 설정하는 추세입니다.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에 따르면 대장 용종을 떼어낸 경험이 있는 경우엔 검사 주기가 이전보다 더 빨라져야 한다고 권고하는데요. 예를 들어 1cm 미만의 선종이 3개 미만 있었다면 5년 후 1cm 이상이나 3개 이상의 선종이 있었다면 3년 후에 다시 검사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가족 중 대장암 병력이 있으면 위험이 2배에서 3배 이상 증가하기에 40세부터 내시경 검사를 받길 추천됩니다.
대장내시경 중에 용종 같은 병변이 발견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치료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의학적 상황 아니면 투약 상태나 병변의 크기나 모양 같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거를 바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담당 의사와 잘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국내 대장암의 5년 상대 생존율은 74%로 간암이나 폐암, 췌장암과 비교하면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초기에 눈에 띄는 증상이 없고 다른 장기로 전이되기 쉬운 특성을 고려하면 치료 성적이 우수하다는 것이 국내외 학계의 평가인데요. 검진 술기, 치료제 접근성 등이 성과의 비결로 꼽힙니다.
최근에는 대장암 치료 성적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의학 기술이 발달로 더 넓은 범위의 환자들이 수술적인 치료 그리고 항암 화학요법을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과거에는 사기암은 치료 성적이나 예후도 좋지가 않고 또 사망률 또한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에는 사기 전이암 환자도 적극적으로 병변을 완전하게 절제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생존율도 더 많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 후 변비를 겪을 수 있는데요. 대장내시경 검사 후에는 장이 다 비어 있기에 음식을 먹고 다시 변이 생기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대장내시경 시 용종 절제를 하면서 장에 상처가 난 경우 장운동이 떨어지면서 일시적으로 변비가 생길 수 있는데요. 보통은 일시적인 경우들이 많기에 변비가 생겼다고 해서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장암 환자분들에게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식습관인데요. 하루 섭취 칼로리에서 지방의 비율을 30% 이하로 줄이고 또 양질의 섬유질 섭취를 늘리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주, 금연하시는 게 필요하고 충분한 운동과 수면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채식하면 대장암 발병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나요?
네, 저의 답변은 세모입니다. 육류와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에서 채식의 비중을 늘리는 것은 대장암 예방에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채식으로만 편중된 식사를 하시는 것보다는 여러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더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변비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이 질문에도 저의 대답은 세모입니다. 변비가 대장암으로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변비가 심하다고 해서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현재는 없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변비 증상 자체가 대장암에서 오는 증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변비가 지속되는 분들께서는 꼭 의사의 진료 그리고 적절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장암은 1기나 2기와 같은 초기 단계에서 발견될 경우 완치율이 90%가 넘는데요. 하지만 재발하면 생존율이 초기 발생 시보다 낮아집니다. 수술 후 3년 동안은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씩 종양 표지자를 포함한 복부 흉부 CT 촬영 등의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꾸준한 추적 검사를 지속한다면 재발성 대장암의 80%를 2년 이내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한 생활수칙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칼로리 섭취량 중에서 지방의 비율을 줄이고 통곡류나 신선한 채소, 과일 같은 좋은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색 육류나 가공육을 피하고 담백한 가금류나 생선, 두부 같은 음식을 먹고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된 유제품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너무 짠 음식은 피하고 음주와 흡연을 멀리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면서 적절하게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대장암 검진을 꼭 잘 챙겨서 받고 대장내시경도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